네, 안녕하세요. 구 주차 일 강 팔 장에 있는 페이저 회로를 계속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류 배분 법칙을 이용해서 예제 팔 점 이 점 이예요. 전류 배분 법칙이라는 것을 이제 얘기해주고 있는 건데요. 임피던스가 G, 제트 원은 삼 옴이고 제트 투는 제육 옴이 병렬로 연결된 회로에 유입된 전류가 아이 제로는 오 루트 이 암페어일 때 각 소자에 흐르는 전류를 구하여라 라는 얘기네요. 요건 이제 지금 전류 배분 법칙에 대한 예제니까 그걸 한번 전류 배분 법칙이 어떤 건가를 한번, 음, 세-, 어, 우리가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이렇게 두 개가 있다는 얘기야. 지금 어떠한 저항이라고 합시다. 저항. 저항이 이게 알 원, 이거 알 투. 요리로 흐르는 전류, 이것을 I의 투라고 할게요. 이리로 흐르는 전류는 I의 원이라고 하고, 전원에서 나온 전류는 아이 제로라고 하-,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때 아이 투는, 아이 투는 어떻게 전류 배분 법칙으로 구하면 어떻게, 어떻게 구한다는 얘기야? 그렇지. 알 원 플러스 알 투분의 알 원의 아이 제로. 알 원과 알 투를 다 더하고 이쪽에 흐르는 전류를 알고 싶으면은 그 상대편에 있는 알 원에다가 원래 주어지는 전류 아이 제로를 이렇게 곱하는 거였어요. 또는 I의 원을 구하자, 구하라라고 하면은 알 원 플러스 알 투분의 알 투의 아이 제로가 되겠다라는 것이죠. 이게 전류 배분 법칙이었던 겁니다. 어, 이와 또 조금 비교할 만한 것은 전압 배분 법칙이 있겠지. 전압 배분 법칙은 뭐 병렬일 때를 얘기할 수는 없는 거예요. 이거 가령 전류 배분 법, 전압 배분 법칙을 알 원, 알 투 이렇게 해놓고 여기에 걸리는 전압을 구하라. 그러면 여기에 걸리는 전압은 당연히 여기 걸리는 전압과 같지. 여기에 걸리는 전압은 또 어떻게 돼? 여기 걸린 전압하고도 같은 거 아니야. 그쵸? 그러니까 전류 배분 법칙, 아니 전압 배분 법칙일 때는 이렇게 병렬로 연결을 얘기하는 건 아니야. 어떨 때 어떻게 얘기하는 거냐면은 전압 배분 법칙은 법칙은 알 원, 알 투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여기 알 원, 알 투라고 되어 있고 여기 V라고 하면은 여기에 걸리는 전압을 브이 투라고 하고 여기에 걸리는 전압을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찍어야지. 부호가 틀, 달라지니까 이거 저기 반대로 하면 부호가 달라지니까 부호를, 기호를. 자, 그래서 이때는 브이의 원은 어떻게 구해? 알원 플러스 알투분의 알원의 V. 그래서 요 알원에 걸리는 전압을 구하고 싶다, 브이원을 구하고 싶다 하면 두 개를 다 저항을 더한 다음에 여기에 걸리는 전압, 아니 저항값 알원에다가 주어진 전압 이렇게 달아주는 거예요. 브이투는 어떻게 해? 알원 플러스 알투분의, 그렇지, 자기 자신에 걸리는 그 값을 알고 싶은 알투의 전원전압 V 이렇게 구해주는 것이죠. 이렇게 전체에 걸리는 전압이 V니까 이렇게 구해주는 거예요. 이게 전압 배분 법칙이, 전압 배분 법칙은, 전류 배분 법칙은 이렇게 하는 것이고, 알겠죠? 음. 그래서 그 내용을 이제 전류 참고해서 전류 배분 법칙에 대한 설명을 예를 이렇게 달아놨으니까 이거 참고하십시오. 주어진 예제를 갖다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어진 문제가 병렬로 주어져 있고, 이렇게 해서 여기가 아이 제로가 오 루트 이래고요. 오 루트 이라고 합니다. 그랬을 때 여기 제트 원은, 제트 원은 얘는 삼 옴이래. 그리고 여기는 여기가 플러스 기호면은 인덕터예요. 여기가 마이너스가 마이너스 J로 나오면은 그건 당연히 커패시터인 거고, 그거를 이렇게 비교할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여기로 흐르는 전류를 아이의 원, 여기로 흐르는 전류를 아이의 투라고 하면은 <clears throat> 아이의 원은 그래서 어떻게 한다고? 여기가 지금 J의 육 옴이래. 여기, 어, 지금 아이의 오는 이렇게 주어지는 요 노드로 들어오는 전류는 오 루트 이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그러므로 아이의 원은 지원 플러스 지투, 이게 이제 지투가 되는 거지. 음. 지투분의 어, 아이의 원 구하는 것은 지투에 그래서 아이의 오 이렇게 구하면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 지원은 삼 옴이고 여기가 J의 육이니까 삼 플러스 J의 육분의 제트투는 J의 육이래. J의 육. 여기에 어, 오 루트 이, 오 루트 이가 곱해진 형태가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얘는 삼, 삼을 묶어주면은 얘는 이렇게 계산되겠네. 삼에 일 플러스 J의 이가 되는 거야. 그치? 일 플러스 J의 이, 그 다음에 J의 육이 되는 것이고, 여기에 곱하기 오 루트 이가 되네요. 약분하니까 삼, 일, 삼, 삼, 이, 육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얘는 일 플러스 J의 이 분의 J의 이의 오 루트 이로 이렇게 계산이 되는 거죠.
그러므로 얘는 어 얘는 <clears throat> 이렇게 이제 어 직교좌표로 되어 있는 것은 이제 여기에서 뭐 어떻게 공액 취해 가지고 구하는 거, 고, 공액 여기 일 마이너스 제이를 분모 분자에도 곱해서 하는 것보다는 극좌표로 표현, 여기가 극좌표로 표현되어 있으니까 극좌표로 표현하는 게 더 쉽겠네요. 제이의 이는 그럼 극좌표로 표현하면 어떻게 돼? 페이저로 해석하면은 이의 각도는 몇 도? 그렇지, 구십 도로 쓸 수가 있는 것이지. 그림을 그리면 제이의 이라는 놈은 real part, imaginary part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여기가 딱 해놓고 이 지점이 제이의 이가 된다라는 얘기가 제이의 이. 그러니까 길이는 이고 각도는 구십 도니까 이렇게 바로 이 크기는 이고 각도 구십 도다 이렇게 써주면 된다라는 얘기예요. 다음 일 플러스 제이의 이라는 놈은 여기가 일이라고 치고 여기 실수부, 실수부가 일이니까 제이의 이는 이 지점이네. 그래서 요 지점이 되겠어, 이 지점. 그럼 요 길이를 구하려면 이건 어떻게 하면 되겠어? 그렇지, 루트 일의 제곱 플러스 밑변의 제곱에 높이의 제곱을 해주면 되지. 그러니까 일 플러스 노, 높이는 이니까 사가 되겠지. 이렇게 여기 각도는 어떻게 하면 되겠어? 아크탄젠트 밑변분의 높이 해주면 여기 각도가 나오는 거 아니야. 탄젠트 세타는 해가지고 할 때야. 그래서 일분의 이가 되겠네. 그치? 이렇게 써주면 요거에 대한 극좌표 또는 페이저로 표현한 형태가 되겠다라는 겁니다. 다음 분자는 이의 구십 도니까 이의 구십 도 이렇게 써주면 되고요. 다음에 전류 오 루트 이로 이렇게 나왔죠. 요렇게 되어 있고 지금 계산기를 써보죠. 이제 계산기. 계산기. 아, 이거 지저분하네 많이. 어, 여기 조금만 지울게. 이거 이 부분 됐어요. 됐고 여기다 내려놓고 지금 계산이 어느 거 계산하는 거냐면은 지금 여기가 나왔어. 그래서 아크 탄젠트 일분의 이 구하면 되겠네. 그치? 아크 탄젠트 일분의 이. 그래서 일분의 이니까 이지 그냥. 그래서 이 써주고 이 써주고 그 다음에 삼각법, 요즘 여러분들 윈도우 텐스나 삼각법에 탄젠트 이런 거밖에 없지 지금. 아크 탄젠트가 없잖아. 그러면 여기 세컨를 눌러. 이거 두 번째 세컨 누르면 여기 탄젠트 아크라는 게 다 나오잖아. 그쵸? 그래서 아크 탄젠트 이. 이거 보면 아크 탄젠트 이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이게 몇이래? 육십삼 점 사삼오 도가 되네. 그치? 그래서 이거는 그래서 보면은 이제 육십삼 점 사삼오야. 그래서 그래서 여기다 보면은 얘가 육십삼 점 사삼오 도가 되겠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여긴 루트 오니까 루트 오의 각도는 육십삼 점 사삼오 도인 거고, 여기는 이, 오, 십, 십 루트 이에 십 루트 이의 각도는 구십 도라는 얘기인 것이죠. 그렇죠? 루트 오, 루트 오 분모 분자, 분모 유리화하면은 루트 오 해서 약분되는 거니까 이 루트 십에, 이 루트 십에 각도는 어떻게 되겠어? 분자에서 위에 있는 거에서 밑에 있는 거 빼주면 되지. 구십 도에서 육십삼 점 사삼오 빼주면 되는 거네. 그쵸? 그러면 얘는 몇이 되겠어? 어, 이십육 점 오육오 도가 되겠다라는 얘기인 거네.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아이 원을 구할 수가 있는 거고요. 마찬가지로 아이 제로를 구하면, 아이 투를 구하면은 아이 투, 아이 투는 삼 플러스 제이의 육분의 아이 투가 구하는 거니까 삼에다가 요거 오 루트 이 곱해주면 되겠네. 오 루트 이. 그렇죠? 이렇게. 그러므로 삼 플러스 제이의 육이라는 것은 지금, 어, 이렇게 써주고 삼 약분 그냥 딱 하면 좋겠는데 빨리 하는 사람은 이제 한번 풀어본 사람 여러분들이 아, 뭐 약분 빠바박 해가지고는 하십시오. 그래서 오 루트 이로 이렇게 묶어서 쓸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약분 약분 되는 거고, 그래서 일 플러스 제이의 이만 남지. 그래서 여기 일 플러스 제이의 이가 요러한 극좌표로 표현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 페이저로 표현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루트 오의 각도는 몇 도? 육십삼 점 사삼오. 육십삼 점 사삼오 도가 되겠다라는 것이죠. 그렇죠? 분자는 오 루트 이가 되는 거고, 오 루트 이가 되는 거지. 그렇죠. 그럼 분모 유리화하면은 오는 약분될 거고 루트 십이 되는 거고, 여기는 지금 어, 각도는 몇 도야? 이건 영 도라는 의미인 거야. 그치? 삼이라는 것은 이렇게 해서 실수부, 허수부 이렇게 표현할 때 여기에 위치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게 삼이면은 길이는 삼이고 각도도 영 도 하니까 영 도야. 오 루트 이도 이렇게 쫙 가서 여기가 오 루트 이라면은 그 길이는 오 루트 이고 각도는 몇 도야? 영 도 해가지고 이렇게 계산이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쵸? 음, 그래서 여기 영 도야. 영 도 빼기 육십삼 점 사삼오 도니까 각도는 몇 도가 되겠어? 마이너스 이십육 점 오육오 도가 되겠다라는 얘기인 것이네요. 그렇죠? 그래서 아이의 원과 아이의 투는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답을 한번 확인하면 이 루트 십에 이십육 점 오육 도 이렇게 나왔고, 그 다음에 루트 십에 마이너스, 어, 산수 잘못했나?
아, 이거 지워질 것 같은데. 아, 지워졌다. 어디 잘못됐을까? 그렇게 구하면 되겠습니다. 이거 과거에 했었던 내용들이에요. 이거 다시 풀기에는 조금 그러네. 거시기 하네. 음. 그래서 i의 일 구한 거는 이 루트 십은 나왔고, i의 이는 이렇게 됐잖아. 오 루트 이, 이거 영 도. 얘가 아까도 이십육 점 오육오 도지? 오십육, 이십육 점 몇 도였나 얘가? 아크 탄젠트 이, 타, 아크 탄젠트 이가 육십삼 점 몇이었는데, 가만있어 보자. 다시 해야 되나? 음, 영 도 빼기 아크 탄젠트 이가 몇, 몇이 나왔어? 아크 탄젠트 이가 육십삼 점 이거잖아. 그치? 잠깐만. 아, 이거 시간 많이, 시간 빼면 안 되는데나? 아, 영 도에다가 여기가 각도가 오 루트 이에, 아, 급하요. 여기 루트 오, 여기는 아크 탄젠트 이, 이게 아크 탄젠트 이 구한 거거든. 육십삼 점 사삼오야. 여기가 육십삼 점 사삼오. 그리고 여기 영 도, 오 루트의 영 도 하면 루트 오 루트 오 곱하니까 여기 오 돼서 약분되고, 그래서 루트 십이 되는 거고, 영 도 빼기 영 빼기 에, 육십삼 점 사삼오는 몇이 되는데, 이거 잘못되었나 보다 책이. 좀 옛날에 이거 나 계산기 여러분들이 써봐 라고 해가지고 내가 했던 거거든. 오호, 이거 내가 확인 못했네. 잠시만, 이거 제, 나 다시 한번 볼게요. 이거 예전에 풀었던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싹 지우고 이렇게 됐어. 그래서 그리면 i의 일은 삼 플러스 j의 육에 j의 육에 i 해서 삼 플러스 j의 육 이렇게 됐고, 오 루트 이 영도 됐어요. 약분돼서 일 플러스 j의 이, j의 이, 오 루트 이의 영 도 이렇게. 이 상태에서 풀이 일로는 어떻게 구했냐면 극좌표로 구했네. 그치? j의 이는 이의 구십 도 그리고 오 루트 이의 영 도로 한 거고, 이렇게 계산하면은 얘는 루트 오의 아크탄젠트 이 했어. 구한 거야. 그랬더니 얘는 계산하면은 루트 오, 여기 이, 오, 십, 십이, 십, 여기 이하고 여기 오하고 곱해주니까 십 루트 이가 되는 거지. 십 루트 이가 되는 건데 루트 오. 이거는 지금 음, 그래서 여기 해주면은 십 루트 이가 되고 루트 오 곱해주면은 아 그냥 루트 분모 분자에다 루트 오 곱했구나. 그래서 약분 됐네. 그러니까 이 루트 십이 되네. 그치? 이 루트 십에다가 구십 도 빼기 요거 아크 탄젠트 이 구한 거에 육십삼 점 사삼오 도였어. 그래서 이 루트 십에 이십육 점 오육오다라는 얘기인 것이에요. 이렇게. 다음 풀이 이는 여기를 갖다가 극좌표로 표현 안 하- 극좌표로 계산 안 하고 저 직교좌표로 그냥 계산한 거지. 여기는 일 플러스 제이 이에다가 분모 분자에다 일 마이너스 제이를, 제이의 이를 곱한 거야. 공액을 곱한 거죠. 그 다음에 이거 계산한 거야. 했더니 여기는 오, 분모는 오가 나오고 요거 계산하면은 제이의 이에 플러스 삼하고 오 루트 이의 영 도는 그대로 써준 거야. 그래서 약분이 된 거고, 그 다음에 루트 이가 있는 것이니까 루트 이에다가 이, 이, 요거 이가 공통이니까 이 앞으로 뺐어요. 그래서 이 플러스 제이로 쓰고 이, 요거 루트 이에 영 쓴 거죠. 그러면 얘는 또한 어, 이는 그대로 가지고 이 루트 이는 가지고 이라는 놈을 극좌표로 표현한 거네. 얘는 그러면 루트 오가 되는 거고 아크탄젠트 이분의 일이 되네. 그치? 음. 이런 것들도 해봐, 해보세요. 지금 얘기하는 거. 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요거 계산하면 이 루트 십에 아크탄젠트 이분의 일 계산기 쓰면은 되겠네. 요거하고 요거는 이 각도가 이십육 점 오육오 도고 여기는 <clears throat> 영 도 해가지고 더해주면은 이십육 점 오육오 도가, 오 도가 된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이게 여기에서 이 식에서 풀이 일 그리고 요 식에서 풀이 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아까 I의 일은 맞췄, 맞은 거 맞았어요. 자, I의 이 보도록 합시다. 삼 플러스 J의 육에 삼 플러스 J의 육에 I의 이 구하는 거니까 삼의 I로 구하면 되는 거고, 삼 묶어서 일 플러스 J의 이 됐고, 그 다음에 분자 삼 써준 거야. 약분되니까 어, 얘는 일 플러스 J의 이에 오 루트 이가 되겠네. 그래서 일 플러스 J의 오 루트 이에 영 도 이렇게 써준 것이지. 일 플러스 J의 이는 루트 오의 아크탄젠트 이가 되는 거야. 그리고 오 루트 이가 되는 것이고 영 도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거 계산하면 아크탄젠트 이가 아까도 몇 나왔어? 아크탄젠트 이가 육십삼 점 사삼오 도잖아. 육십삼 점 사삼오 오 도잖아. 그쵸? 그러면 영 빼기 영 빼기 육십삼 점 사삼오 도. 어, 이거, 이게 맞지? 그치? 아까 난 구십 도에서 뺐었던 거네. 그래서 이렇게 되겠다라는 겁니다. 영 빼기는 거니까. 그래서 정답 맞네요. 그쵸? 아까도 그거 구십 도에서 뺀 거로 내가 생각을 했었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제 예제 팔 점 이 점 이를 풀었고요. 요거 계산 실수해서 미안합니다.
다음 망전류 해석법에 대해서 보도록 할게요. 메쉬 해석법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다음과 같은 회로에서 V가 이렇게 되었을 때 얘 해석하는 거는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V는 V는 알원에 알원에 I의 일 플러스 요거니까 J의 J의 사의 I의 일. 그 다음에 이쪽으로 흐르는 전류가 있으면은 이쪽 반대로 흐르는 전류가 아이투로 해석되어 있으니까 빼기 J의 사의 I의 이 이렇게 써주는 거야. 그치? 이게 일 학기 때 했었던 내용이에요. 맞아요? 음, 이렇게 해주면 되는데 얘는 그래서 좀 숙달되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다음에 이거 숙달돼서 이제 간단하게 하는 거는 여기다 쓸게요. 다음에 메쉬 해석법을 이렇게 하나는 어, 망전류 이렇게 하나 있고 요런 망도 하나 있잖아. 그치? 이 망에 대해서는 여기는 전원이 연결되어 있는 게 아니니까 여기는 영 볼트야. 영 볼트, 영 볼트. 임의 지점이 영 볼트인 거지. 그래서 영이라고 써. 영은 해가지고 회로 해석 이렇게 들어, 전류 이렇게 흐르는 걸로 해놨으니까 J의 사에 J의 사에 I의 이. 그 다음에 여기에도 저항이 있으니까 플러스 J의 사에 I의 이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지. 플러스로. 이렇게. 그런데 이렇게 흘러 들어가는 전류는 이렇게 흘러 들어오는 전류의 반대 방향이지. 즉 이 아이의 원은 아이의 투하고 반대야. 얘를 기준으로 잡았을 때 기준으로 잡아가지고 그래서 얘는 부호를 마이너스 아이의 원이라고 쓰고 그때 어디를 같이 반대로 흐르는 거야? J의 사의 오음에 반대로 흐르는 거니까 이렇게 메쉬 방정식을 세워주면 된다라는 얘기인 것이죠. 그래서 요걸 갖다가 이제 간단하게 더 이렇게 하면 되는지 숙달되면 V는, V는 여기 알원이 이제 이 옴이니까 이 플러스 여기는 J의 사니까 J의 사에 I의 일 써주고 빼기 반대 방향으로 I의 이가 흐르는 거니까 J의 사에 I의 이 이렇게 써주면 되는 것이죠. 요게 이 망에 대한 해석을 한 거고 이 두 번째 망에 대해서도 해석을 해야 되는데 거기는 전원이 연결되어 있는 게 아니니까 영은 이라고 쓰고 그 다음에 여기 J의 사 그래서 플러스 써서 J의 사 더하기 여기도 J의 사니까 J의 사에 I의 이 써주고 여기 이 전류의 반대 방향으로 I의 원이 J의 사 옴에 흐르는 거니까 마이너스 제이 사에 I의 일 이렇게 풀면 된다라는 것이죠. 이거 풀면 되는 것이, 그렇죠? 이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어진 값을 한번 대입해보면, 대입해보면 아, 이거 뭐 파란색으로 써도 되는 건데, 오케이. 그래서 얘는 이 플러스 J의 사, 이 플러스 J의 사의 I의 일 마이너스 J의 사의 I의 이는 V가 사 루트 이래요. 그래서 사 루트 이. 영도는 쓴, 쓰나 안 쓰나 똑같이 안 써도 되죠? 음, 그 다음에 여기 써주면 마이너스 J의 사의 I의 일 플러스 J의 사, J의 사니까 J의 팔이 되겠죠. J의 팔에 I의 이는 영이라고 이렇게 쓰면 되겠네. 그치? 어, 이거는 뭐 행렬식으로 해서 풀어도 되는데 이 식, 이 밑에 있는 식이 너무 간단해. 즉 얘를 갖다가 이쪽으로 이항시키면 J의 팔에 I의 이는 J의 사가 J의 사에 I의 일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그러므로 I의 일은 어떻게 되겠? I의 일에 대해서 쓰면 I의 일은 J의 사 나눠주면 되는 거니까 J의 사분의 J의 팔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그쵸? 여기에 I의 이 이렇게 쓰면 되는 거예요. 그럼 약분 약분 되네. 그래서 이가 되네. 그러므로 I의 일은 두 배의 I의 이다 라고 이렇게 쓰면 되는 것이지. 이거 뭐 이렇게 연립방정식 쉽게 풀리는 건 이렇게 바로 풀, 이렇게 연립방정식 풀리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대입해주면 되겠네. 이제 I의 일과 I의 이가 이렇다니까 여기에다 대입해, 여기 이 식에다 대입해주면은 이제 이 플러스 사 제이에 이 플러스 사 제이에 I의 일 마이너스 J의 사에 I의 이는 이쪽으로 가시면 이분의 일 I의 일이지. 이분의 일 그냥 I의 일 이렇게 쓸게요. I의 일은 사 루트 이. 푸는 방법이 여러 방법이 있어요. 하면 되고, 요거 계산해주면 어떻게 되겠어? 이 아이의 일, 이 아이의 일 요거 계산해주면 플러스 J의 사 아이의 일, J의 사 아이의 일 마이너스 여기 약분되니까 이거 이가 되지. 그래서 마이너스 이 제이의 아이의 일은 사 루트 이다라는 것이고, 여기 이 아이의 일, 여기 사 제이고 여기 이 제이니까 이건 몇이 되겠어? J의 이가 되는 거지. J의 이 아이의 일. 그리고 여기는 이 아이의 일이 있는 거고, 은 사 루트 이. 요거 I, 이 아이의 일이 공통이네. 그래서 이 아이의 일이 공통이야. 이 아이의 일이. 그러면 남는 것은 일 플러스 J가 되는 것이고, 는 사 루트 이가 되겠죠. 그래서 이 약분돼서 여기 이가 되는 거고, 그러므로, 그러므로 i의 일은 일 플러스 J분의 일 플러스 J분의 이 루트 이가 되겠지.
일 플러스 J 분모 분자에다 이 공액을 곱해도 되는데 그렇게 해서는 각이 잘 안 나올 때가 있어요. 어차피 계산기 써야 할 때가 많이 있지만 이거 극좌표로 표현하겠습니다. 극좌표로 계산. 그러면 그거는 빨간색으로 하죠. 그럼 여기는 극좌표로 계산하면 얘는 몇이 되겠어? 그렇지. 루트 이의 아크탄젠트 일분의 일이니까 사십오 도가 되겠죠. 그렇죠? 이렇게 루트 이거 뭐 공액 이거 곱해주면 되잖아. 일이고 여기 J 이렇게 해서 따다당 이 지점인 거니까 어 일이고 일이야, 그치? 그러니까 여기 사십오 도가 될 거 아니야. 이 길이는 루트 이가 되는 거고, 다음 여기는 분자는 이 루트 이래. 이 루트 이. 약분되네, 그치? 여기 영 도라는 것이 있는 거랑 다름없는 거죠. 약분 약분 됐고 이, 이에서 영 도 빼기 사십오 도니까 마이너스 사십오 도가 되겠죠. 그래서 어, 아이의 원은 아이의 원은 아이의 원, 어, 지금 뭐 구한 거야? 아이의 원은 음, 구한 거예요. 이의, 그래서 아이의 원은 이의 마이너스 사십오 도가 된 거고, 그리고 아이의, 그러므로 아이의 투는 몇이 되겠어? 아이의 투는 이분의 일 아이의 원이 되는 거니까, 요거 아이의 투는 이렇게 넘기면 이분의 일 아이의 원 되잖아, 그쵸? 요거 이로 나눠주면 일에 마이너스 사십오 도가 된다라는 거. 아이의 원, 아이의 투를 이렇게 페이저로 어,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그쵸? 이, 일만 우리가 기억해주면 되겠네. 답이 맞나 안 맞나 확인하면 이에 일, 이, 일 이렇게 마이너스 사십오 도 구했고요. 망전류 해석법 해가지고 어, 이렇게 판서한 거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아까 이제 전압 방정식 세운 건 동일합니다. 동일해서 어, 저 뭐야 크레머의 법칙을 이용해가지고 먼저 푼 것이죠. 크레머의 법칙을 이용해서 푼 거예요. 크레머의 법칙 우리가 많이 했었던 거고요. 지금 이 상태에서는 나는 크레머의 법칙보다는 크레머의 법칙 델타 이렇게 분모에 들어가는 걸 델타로 표현한 겁니다. 교재. 그렇게 푸는 것도 있지만 그냥 어, 연립방정식, 가감법, 대입법 이런 거를 해가지고 지금 이 문제는 좀 더 더 쉽게 풀 수가 있었습니다. 어, 어, 크레머의 법칙은 좀 이따가 이제 좀 지금 벌써 이십칠 분이 넘었는데 좀 이따가 어, 볼 때에도 크레머의 법칙 사용해가지고 푸는 방법이 있어요. 그럴 때 하나 한번 또 복습 차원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요렇게 한 거는 여러분들이 이건 예전에 내가 이 크레머의 법칙 작년인가 재작년에 했던 크레머의 법칙은 이렇게 했으니까 여러분들이 참고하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아이의 일, 아이의 이 했고, 크레머 법칙 참고로 푸는 법 이렇게 해놨어요. 그 행렬식, 행렬식 계산하는 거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다 라고 써놓은 거 이렇게 참고하면 되고요. 요러한 연립방정식이 있을 때 행렬을 표현하면 이렇게 된다. 그래서 X, Y는 이렇게 구하면 된다라는 거 했던 겁니다. 참고하십시오. 뭐 특기사항 없어요. 지금 여기서. 오케이. 좀 쉬었다가요. 이 점 육육 마디전압 해석법, 노, 노드 해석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부터 어, 다음 시간에 이 강 때 하도록 하겠어요. 수고하셨습니다.